후수 양귀만 해요. 자, 보통은 같은 쪽 마가 나오는 게 일단 일반적인 수인데, 그리고 또 면상장기네. 장군. 자, 병 달라고 하면 병을 오므리겠죠. 자, 마하고 상 같이 걸어보죠. 아, 이거 그냥 공짜로 주고, 잠깐만. 포로 잡을까? 자, 포 잡죠, 포로. 자, 졸 줄게요. 자, 장군. 자, 상 줘요. 여기가 아프죠, 여기가. 자, 차달라고 하고. 자, 장군 부리면은 마가 나올 수도 있고요. 졸로 병으로 나올 수도 있고. 선택이죠, 선택. 잡고. 자, 마 살려놓죠. 자, 일단 가보죠. 자, 포가 이렇게 올 거거든요, 이렇게. 마달라고. 일단은 면포하고, 상대가 포가 넘어왔을 때 그때 마가 나가죠. 포가 앞으로 넘어올 것 같은데. 그래서 병 달라고 하고. 자, 중포. 일단 장군. 자, 차달라고 하면 대처한다는 얘기죠, 지금. 아닌가? 잡고 아주 그냥 잡고.
지금은 잡고, 잡았을 때 돌 밀면 포가 넘어갔을 때 포가 병을 잡을 수 있죠. 하고 잡고 잡아요, 잡고. 자, 장군 부리면 차로 받겠다는 얘기 같아요. 자, 포로 받으면은 차가 이렇게 와서 병 달라고 할 거고요. 지금 상대는 차가 이렇게 서서 상이 이렇게 들어온 다음에 말을 좀 노려보려고 하신 것 같은데, 자, 병 달라고 하고, 자, 잡으면 상이 들어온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잡으면 상이 이렇게 들어온다는 얘기고, 자, 당겨보죠. 마 살릴게요. 이렇게 올 줄 알았고요. 아, 잠깐. 아, 마가 나가면은 차를 잡아버리는구나. 되겠네. 되네. 포가 들어오면 또 포가 또 차를 잡아버리네 또. 아, 그러네. 괜히 이거 조를 반대로 당겨야 되는데. 자, 포 넘어가죠. 포가 못 잡게. 일단은 포까지 넘어오죠. 포까지 넘어오고, 지금 상대가 마가 이탈하면서 포가 살을 잡는 수를 보고 있어서 마가 이탈 못하게 뭐야? 이거는 왜 줘요? 아, 이거 좀 오바 아닌가요? 오바. 자, 잡으면 포가 뭐 살을 잡는다는 얘기 그 정도 아닌가요? 다른 것도 있나? 포가 살을 잡으면은 이렇게 졸 당겨서 포 달라고 하고, 아니면은 마가 나가서 상 달라고 해도 되고. 잘못 주신 것 같은데 이거는 상대가. 자, 이러면은 포 달라고 해야죠. 차가 뒤로 빠지면서 포 달라고 하면 마가 나가면서 면포로 포를 걸 수도 있죠. 자, 마달라고 하고, 자, 포 달라고 하고, 자, 병을 이렇게 당기면은 포가 넘어오면서 파달라고 할게요. 파달라고 하고, 잡고 장군. 이거 어떻게 막지? 자, 차가 올라서면 일단은 병을 이렇게 당겨버리니까 당장 외통수가 아니죠. 근데 지금 이렇게 조를 밀면요. 조를 밀면은 상대가 포로 잡겠죠. 차장군 물었을 때 포로 막으면은 차가 포를 잡고 외통수죠. 여기 마 하나 그냥 공짜로 잡고 가죠. 자, 이러면은 외통수. 차로 막을 수 없으니까 포로 막아야 되는데, 포로 막으면은 차가 포를 잡고 외통수죠. 수고하셨고요.